결승이죠.
컴뱃! 천천히 해, 천천히.
마지막이야.
어 그래, 한번 노려봐라.
목깃을 당겨, 목깃.
그렇지.
그렇지. 발목 잡아.
목기 칼라 잡아, 칼라.
잡아.
칼라 잡고.
더 잡아. 더 깊숙이 잡아. 칼라 잡아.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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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육 잡아야지.
그냥 발바닥 땅바닥 대면 안 걸리니까 그냥 일어나. 네.
무릎을 틀어야지.
다리 풀러. 왼손을 내리고.
그렇지, 내려주고.
다리 뒤로 빼면서 해야지, 그렇지.
왼, 왼다리 더 앞으로 와. 어.
그렇지. 내려. 배, 배 팡 치면서. 팡 치면서 내려야지. 팡 내려.
음, 시도해 계속.
계속해. 내려.
야, 너
계속 내려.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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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목기 당겨.
반대로 틀어.
안 걸리니까 그냥 해.
그리고 일어나.
아니, 아니.
발, 발 안 넘어가게 조심.
왼다리 넘, 왼다리 넘어가. 왼다리 넘어가.
발 안 넘어가게 조심. 다리 벌려, 다리 벌려.
그렇지.
그렇지.
벌려, 벌려줘. 그 몸 안 되게.
백으로 갈 준비해야지.
상체 세워라.
무릎 조심하고. 그렇지, 빠졌다. 그렇지.
어.
백으로 갈 준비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
다시 오십, 오십 먹어, 노래.
뭔 반대로 몸 틀어야지. 오십 오십 먹어.
그렇지.
그렇지.
겨드랑이 먼저 파고. 그렇지.
일어나.
그렇지.
야, 맛있는 거 하나 해.
뒤쪽으로 가, 뒤쪽으로 가. 다리만 껴, 다리만 껴.
끌고 가.
됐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넘어오면
바로! 백을 잡아야지 뭐.
천천히 해, 천천히. 뛰어. 상대 가드 내려갈 때 다리 한번 차. 걸어.
컴뱃!
top에서 하자. 오버홀드 하면서 그리 잡고 일어나. 그렇지. 먹어, 다리 먹어.
라펠 빼고 준비해. 트라이앵글 바로 가. 트라이앵글 잡아. 필요 없어, 그냥 해.
계속해.
발 잘 먹어라, 주명아.
잘 먹어야 돼. 야, 트라이앵글이잖아.
오른다리로 상대 목에, 발바닥 목에 대고 밀어. 그렇지.
목깃 잡던지 해야지 뭔가. 그치?
손 놓지 말고. 그렇지. 됐다. 오모플라타.
주먹 뻗다라고 주먹.
오른손 목기 잡아봐. 오른손 목기 잡아봐. 오른손 목기.
오른손.
아니지.
칼라 칼라 잡듯이 칼라 당기듯이 잡아. 그렇지. 그리고
팔 펴야지
허리 들어.
허리 들고 주먹으로
주명아. 다리 넘겨. 반대로 다리 넘겨.
주먹에 목 걸어. 목 걸어. 주먹 목 걸어.
오른 다리 넘겨.
땡겨. 다리 땡겨.
오른 다리 넘겨요.
다리 당기면서
팔짝 펴야지.
야, 팔 펴야지.
팔 쭉 펴. 오른팔 쭉 펴.
땡겨. 다리 땡겨.
오른 다리 넘겨.
오른팔 펴.
다리 땡겨.
다리 더 당기면서 오른팔 피고 다리
오른 다리 넘겨.
쭉 땡. 아니 팔짝 펴.
오른팔 쭉 피면서 다리 당겨.
오른 다리 넘겨 주명아.
그렇지. 음, 손목 안 꺾이게 딱 펴. 다리 땡겨. 세게 땡겨야지 끝까지.
오른손 목에다가 딱 대. 아, 왜 나?
아니 역트라이앵글 하던지 반대로. 왼다리가 아킬레스건 목에.
아니 오모플라타 넘어가던지.
손으로 땡겨 와야지.
그렇지. 목 당겨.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지금 걸렸어 걸렸어.
거의 다 왔어.
다리 오므리고 허리 들고 고개 내려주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지금 걸리잖아. 그래.
거의 다 왔어.
계속해.
이런 무릎 무릎 집어넣어 주명아.
쉬지 마. 계속 걸어.
엉덩이 사이에 무릎 집어넣어.
계속 당겨. 조금씩 계속 당겨.
주명아 오른쪽 엉덩이
그렇지. 목 당겨, 목.
그렇지 끝까지.
엉덩이에 무릎 집어넣어서 공간 만들어야지 빨리.
지금 템 나오잖아. 발목 내려가야지. 발목 오른다리 내려가야지.
주명아 엉덩이에 무릎 집어넣으라고.
어, 풀린다 풀린다. 어, 공간 나왔다. 나이스.
그렇지.
그냥 일어나.
왼쪽으로 일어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일어나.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야지.
왼쪽으로.
왼다리 왼다리 넘어가야지.
일어나. 그대로 일어나.
그냥 일어나. 그냥 일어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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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어나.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됐어.
일어나. 일어나.
치고 바로 나.
패스해야 돼. 바로 패스해야 돼.
바로 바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야 돼.
리커버리 하고.
계속 해야 돼.
그렇지.
다리 치워야 돼요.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일 분 십사 초 남았다.
필요 없어. 그냥 막아내면 돼.
밀고 나가. 더 더 더 더 더.
당황하지 마.
반대로 가.
당황하지 마.
그렇지.
나이스.
패스해야 돼. 머리 안 와.
다리 올리고.
머리 머리.
그렇지. 좋아.
머리 안 와. 그렇지. 계속 안 와.
왼손 골반.
왼, 왼손 그냥 밀어.
천천히 천천히.
왼손 골반 밀어.
머리 들어. 살짝 머리 들어.
오른손 상대 머리 밀어. 머리.
엉덩이 튕기면서. 엉덩이 튕기면서.
아 머리 안 와. 머리 안 와. 다시.
멈칫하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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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다시 돌아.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 돌아.
도로 가야지.
겨드랑이 팔 준비하고.
돌아 나가야 돼.
그렇지. 겨드랑이 팔 준비하고. 그렇지.
나이스.
일어나. 왼 오른쪽으로 일어나.
겨드랑이 파.
이제 패스 준비.
패스해야지.
오른쪽으로 일어나.
겨드랑이 파야지.
오른쪽으로.
일어나 일어나. 오른쪽 일어나.
왼다리 왼다리 돌려. 그렇지. 상대 무릎 틀게 만들어. 그렇지. 겨드랑이 파고.
자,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도로 가야지.
왜 왜 쉬어? 포기하지 마.
돌아가.
포기하지 마.
돌아가. 돌아가. 사십 초 남았다.
바로 돌아가야 돼요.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안돼. 포기하지 말라고. 상대 다리 잡아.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야지.
태클해.
다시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넘어지지 마. 겨드랑이 파.
이십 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일어나.
아!
그만해.
무릎
일어나. 터틀로 가. 엎드려.
가.
엎드려. 엎드려. 터틀로 가.
머리.
빨리 해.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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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엎드려. 엎드려.
빨리 빨리.
더, 더,
엎드려. 더 엎드리려고 해.
빨리 하라니까 임마.
머리, 머리, 머리.
터틀, 터틀, 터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안다. 계속 가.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보드 내려주시고 삼 점.
아, 이겼다 이겼다.
고생해.